진성디브이, 삼양테크, 포비디지털, 에스엘알렌트, 에이브이엑스, 칼라미디어.
안녕하세요, 비디오노트입니다. 이번 비디오 인사이드에서 다뤄볼 제품은 워터버드 멀티 슬라이더라는 슬라이드 제품입니다. 겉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평범한 어, 슬라이드가 아닐까 했는데 글쎄 이 슬라이드가 휘어집니다. 어, 그냥 마냥 휘어지는 건 아니고요. 원하는 만큼 원하는 대로 휘어지는 그런 슬라이드 제품입니다. 워터버드 멀티 슬라이더는 어, 세계 최초의 접이식 타입의 카메라 슬라이더입니다. 기존의 슬라이더가 제공하고 있던 어, 선형 이동과 그리고 추가적인 곡선 트랙의 적용이 모두 가능한 그런 슬라이드고요. 기본적으로는 타임랩스 촬영이라든지 그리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동을 조금씩 추가할 수 있겠죠. 슬라이더는 뭐 수동으로 제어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블루투스 연결을 통한 앱 컨트롤을 지원하게 됩니다. 사진 작가에게는 타임랩스 도구로, 영상 촬영자에게는 간단한 움직임을 더한 촬영을 가능하게 만드는 제품입니다. 어, 지금 제 앞에 있는 모델은 엠에스 백오십 프로라는 제품입니다. 총 길이는 어, 모델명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백오십 센티미터고요. 실제 구동 길이는 좌우에 있는 브레이크를 제외하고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무게는 총 사 점 오 킬로그램이고 가볍진 않은 무게입니다. 어, 기본형과 프로형으로 구분돼 출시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프로 시리즈는 모터가 장착되어 있다는 차별점이 있고요. 앱 컨트롤이 가능하게 만드는 그런 모터입니다. 수평 무게의 하중은 팔 킬로그램까지, 수직 무게의 하중은 이 점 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합니다. 이동 속도의 경우에는 최대 일 미터를 이십 초에 이동할 수가 있는데, 어, 앱 컨트롤을 통해서 세부적인 설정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세한 건 조금 이따가 컨트롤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더는 좌우측에 있는 브레이크를 해제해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좌우측에 있는 브레이크를 네, 놓다가 떼는 것만으로도 잠금이 해제가 될 수 있고요. 단순 선형에서 곡선을 섞은 형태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사항으로는 슬라이더의 폭을 지나치게 꺾을 경우에는 어, 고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자체의 이동이 굉장히 어려워지고요. 물리적인 결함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원활한 사용을 위해서 이 부분을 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슬라이더를 사용했을 때 수직을 이용한 세팅도 가능한데 이때 지지 하중은 이 점 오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카메라의 경우에는 모터보다는 상단에 위치해야 되고요.
워터버드 슬라이드 제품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슬라이더 제품뿐만 아니라 모터가 탑재되어 있고 또한 이렇게 ball head가 기본적으로 첨가가 되게 되어 있는데요. 모터와 함께 구성된 ball head의 경우에는 이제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의 규격을 갖고 있습니다. 나사 구멍을 보시게 되면은 일반적인 카메라 하단부에 있는 나사와 다 일치하기 때문에 모든 카메라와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지 하중만 조금 신경을 쓰시면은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주의할 점이라면 주의할 점인데요. 이게 한 방향으로만 꺾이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는 꺾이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슬라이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휘는 모습이 보이는데 반대쪽으로는 네, 휘어지지 않죠. 어, S자 형태라든지 이런 복잡한 형태의 곡선은 아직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꺾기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그런 구조의 곡선 촬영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워터버드 슬라이드 제품의 또 한 가지 특징이라고 한다면 어, 이동이 간편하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접어서 네, 어깨에 매기만 하면은 금방 옮길 수가 있습니다. 좀 짐이 많아지는 그런 촬영에서도 쉽게 운반할 수 있다는 거. 어, 배터리 팩의 경우에는 별도의 충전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부직포 재질의 그런 이제 장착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바디 내부에 설치를 하시고 전원을 연결해 주면은 이제 완료가 되겠습니다. 멀티 슬라이더를 휴대폰과 연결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휴대폰에서 블루투스 버튼을 켜시고 본체에 있는 어, 블루투스 버튼을 켜시면은 이제 반짝반짝하는 파란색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페어링을 해주시게 되면은 간편하게 어, 연결이 되게 되고, 그것을 이제 멀티슬라이더 전용 앱을 통해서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 됩니다. 앱을 연결하게 되면은 실행하고 나서 경고 문구로 Two Point Initialization이라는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요. 이것은 home point와 end point를 결정하라는 얘기입니다. 앱 컨트롤을 통해서 이제 방향을 움직여서 end point와 home point를 정해주시게 되면은 기본적인 세팅은 완료가 됩니다. 이제 내부의 세부 메뉴를 들어가게 되면은 스피드와 acceleration, 포지션이라는 세부 그런 메뉴가 되어 있습니다. 앱을 통해서 자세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에서는 슬라이더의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영부터 백까지 표기되어 있는 부분을 움직이게 되면 슬라이더가 해당 위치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저는 최초 위치에서 백까지 움직여봤습니다. 스피드는 슬라이더를 움직이는 속도로 숫자가 높을수록 빠르게 이동하게 됩니다. 속도를 조정하니 빨리 움직이는 것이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카메라와 연결해 셔터 설정과 포커스 설정도 자유롭게 그 간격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타임랩스 기능에 들어가면 기록 시간을 시간과 분 단위로 조정이 가능하고 하단의 인터벌 설정을 통해서 촬영 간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때 movie length의 경우에는 영상의 총 길이를 의미합니다. 또 하나의 모드는 핑퐁 모드로 슬라이드가 이동했다가 잠시 머무르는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단어 그대로 delay time을 설정하는 겁니다. 이동했다가 잠시 멈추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워터버드 멀티 슬라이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총 정리를 해보자면 이 제품의 이름처럼 멀티가 가능한 슬라이더란 점이 이 제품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한 접어서 이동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야외 이제 촬영이 주로 진행되게 되는 타임랩스 촬영이라든지 아니면 외부 출장에서 진행되는 그런 영상 촬영이라든지 그런 곳에서 아마 각광을 받지 않을까 싶고요. 앱 컨트롤을 통한 원격 촬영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엠에스 프로 백오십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만약에 내가 더 긴 길이의 슬라이더를 원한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에는 주문 제작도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포비디지털에서 판매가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비디오노트 비디오 인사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